네, 안녕하세요. 각군입니다. 이번 시간에도 역시 스트리트파이터 5 아케이드 에디션의 챌린지 미션을 공략하러 돌아왔습니다. 이번 미션은 안전 대책이라는 미션이고요. 다른 미션들에 비해서 클리어가 굉장히 수월한 편입니다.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벌써 클리어가 되어 있는데요. 사실 이 공략 전에 실수로 클리어가 되는 바람에 이렇게 클리어 마크가 떠 있는데요. 그만큼 실수로도 깰 만큼 이번 미션은 쉽다는 얘긴데요. 자, 그렇다면 제가 한번 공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대전 모드로 들어가셔가지고요. 플레이어 1 대 CPU, CPU 난이도는 1로 해주시고요. 대전으로 넘어가기. 자, 여러 맵이 있지만 그 중에서 이 중국 맵에서 해주시면 됩니다. 캐릭터는 제한이 없습니다. 어떤 캐릭터라든지 관계가 없고요. 마음에 드는 캐릭터 골라서 하시면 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오래간만에 한번 블랑카, 맞는 역할은 영원한 축적, 과일. 정말 클리어가 쉬울 만큼 어렵지가 않습니다. 자, 이 맵의 중간에 보면 간판이 하나 보이는데요. 이 간판 쪽에서 공격을 해서 어헤, 에헤. 자, 부셔졌죠? 이렇게 치다 보면은 간판들이 떨어져 나가고 데미지 입는데요. 이렇게 되면은 바로 클리어 됩니다. 짜세이, 짜세, 짜세이, 짜세, 짜세이. 자, 한 번만 더 치면은 다운시키면 떨어져 나갈 것 같아요. 짜세, 짜세이, 빠세이. 자, come on. 아이, 컴퓨터까지 니가 할래? 짜세이. 자, 떨어졌죠? 에헤이. 자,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한번 클리어해서 클리어 마크는 뜨지 않지만 간판을 저 지경까지 만들어 주시면 바로 미션은 클리어 됩니다.
자, 이렇게 되면 미션 클리어. 자, 그렇다면 이번 공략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.